지하철 버스 요금이 400원, 삼겹살 한 근이 3,000원, 새우깡 한 봉지가 300원, 최저시급이 1,170원이던 1995년 BMW, 아우디, 벤츠 등 수입차의 가격은 어땠을까요? 아우디 A6의 가장 낮은 trim인 1800cc가 3,380만원부터 시작했으며 AAC 4200cc V8 엔진을 장착했던 상위 trim 기준 1억 1,500만원이었습니다. 벤츠는 이 시절 1세대 C클래스가 출시한 상태였는데요. 가장 낮은 trim인 C180이 4,026만원부터 시작했으며 6기통으로 시작했던 S280이 8,800만원부터 시작, V12 엔진을 달았던 최상위 버전인 S600은 1억 9,800만원부터 시작했었습니다. BMW 320i가 4,950만원, 520i가 5,940만원, 730i가 8,965만원, 7 시리즈 가장 상위 버전인 V12 750이 1억 6,500만원이었는데요. 95년엔 아우디, 벤츠, BMW 모두 디젤 버전은 공식적으로 수입이 안 됐고 디젤 모델이 공식적으로 수입되기 시작한 것은 2000년대 이후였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지프 랭글러 S가 2,354만원, 레인지로버가 6,979만원부터 시작이었다고.